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6월 8일 역대상 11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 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효가 이러하니라. 학몬 사람의 아들 야소브암은 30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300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 밭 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30 우두머리 중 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 굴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하매 이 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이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에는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의 예루살렘 점령 사건과 그의 용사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먼저 1절에서 3절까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고, 다음으로 4절에서 9절까지 다윗이 여부스를 점령하고 점점 강성하여 간 것이 나오며, 다음으로 10절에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라는 말로 시작하여 47절까지 다윗의 용사들의 명단이 이어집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에는 먼저 11절에서 14절까지 야소브암과 엘르아살에 대한 기록과 다음으로 15절에서 19절까지 30 우두머리 중 세 사람의 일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윗이 왕이 된 과정을 정리하고 시작해야겠습니다. 먼저 다윗은 사무엘에 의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즉시로 왕이 된 것은 아닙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유다 왕이 되어 7년 6개월 동안 다스립니다. 그 기간에 사울의 군사령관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지요. 그래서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을 2해 동안 다스립니다. 이스보셋이 군 지휘관 두 사람에 의해 살해됐지만 그 즉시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결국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33년간 다스립니다. 이 다윗의 통치 기간에 대해서는 사무엘하 2장 11절, 5장 4절과 5절, 그리고 역대상 3장 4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역대기는 사울의 죽음에 이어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것처럼 기록합니다. 물론 사건의 순서는 맞습니다. 하지만 다윗을 왕으로 삼은 3절에 나오는 그 사건은 사울이 죽은 후에 최소한 7년 이상 지난 다음의 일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다윗이 이스라엘 주권자가 된 것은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지만 그럼에도 사무엘의 기름 부음부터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오랜 시간 많은 과정을 거쳐야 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아무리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실현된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야 하지요. 다윗이 왕이 된 다윗의 즉위에 이어 여부스 점령 관련 기록이 즉시 나온 이유는 이스라엘의 정치와 종교의 중심지인 예루살렘에 대한 관심 때문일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을 점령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시며 이스라엘의 기반을 마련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종교와 삶의 기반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이 분명합니다. 다윗이 나라를 얻고 왕이 되기까지 돕는 사람들, 특별히 용사들의 명단이 길게 이어집니다. 그 용사들의 기반 역시 여호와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용사의 업적에 대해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셨다고 하기 때문이지요. 이 용사들은 다윗이 갈망하는 것을 얻기 위해 적군의 군대를 돌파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런 용사들의 희생을 귀한 것으로 여깁니다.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은 시간과 과정이 필요합니다. 다윗이 오랜 시간과 많은 과정을 거쳐 왕이 된 것처럼 하나님 뜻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많은 과정을 거쳐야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은 시련과 고통을 견뎌야 하는 과정이며 시간 그 자체를 인내해야 하는 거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실현하십니다. 시련과 고통만 있고 시간만 잡아먹는 그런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과정과 시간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가야 합니다. 다윗의 일을 예수께 비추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을 통해 이스라엘의 종교와 정치의 기반인 예루살렘이 마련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통해 자기 백성의 믿음과 삶의 기반을 마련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시간과 과정을 인내하셨고 시련과 고통, 심지어 성부로부터 버려지는 것까지 감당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렇게 마련된 예루살렘에 속한 주의 백성이지요. 큐티 힌트, 왕이신 예수를 위해 생명을 돌보지 않는 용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5년 6월 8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